여수의 복음을 화이팅!
보혈 세상의 모든 헛됨의 짐보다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돈을 이겨야 뒤에 하나님의 전능한 능력을 맛볼 수 있다. 이런 마음이 계속 드는 거예요. 마음속에. 야, 이게 대단한 거예요. 그게 생명과 관련돼 있잖아요.
날 의롭다 하며 날 보호하시네.
저는 여수에서 좀 인연이 깊습니다. 1986년도에 제가 3월 1일 날 와서 복음 듣고 3월 2일 날 구원을 받고 그때 제가 더해질 때가 그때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동안 주님을 섬기다가 지금 2015년도인가 따랐던 것 같아요. 여수에서 광주 동목회 처음 되던 것이 그때까지 참 이렇게 시간들이 흘러주고 다시 얼굴을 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중학교 2학년 때나 3학년 때 심방전도를 통해서 제가 전도에 이제 눈을 뜨고 30년이 이제 지난 이 시점까지 그 마음을 가지고 이제 살아가는데 우리 자녀에게도 이제 그런 마음을 이제 주고 싶은 거죠. 그리스도인 삶이 다 그런 것 같아요. 이제 뭔가 풍족하고 뭐 이렇게 내가 어떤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기드온의 300 용사들처럼 300대 이제 14만 5천 명과 싸웠거든요. 항상 하나님 방법은 그랬었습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들도 그랬었습니다. 고기도 못 먹고 다른 아이들보다 못했지만 하나님 의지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능력 주셨거든요. 저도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제 믿음, 연약한 믿음이 어디까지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와 제 아들이 믿음이 닿는 데까지 더 주님을 의지하고 만약에 살아간다 그러면 사실 공부 일주일 정도 빠지는 거 충분히 주님께서 의지함으로 해주시겠다는 그런 믿음이 있거든요. 학교에서 주님 의지하는 방법 가르쳐주지 않고 어떻게 신앙생활 하는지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에서 복음을 전하고 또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 영혼이 깨어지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그것을 알기 때문에 저는 제 자녀들이 그렇게 살아가길 바라고 또 저 또한 복음을 보이면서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
바다를 제대로 보는 자리에 딱 있어. 부탁을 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연수의 복음을 화이팅!
내가 누구인지 어디서 왔는지 살아가는 이유와 돌아갈 곳을 아네. 난 주께 속한 자, 주가 지으신 존재, 그의 뜻을 따르며 그 나라 기다리네.
키우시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랬잖아요. 근데 여기 보면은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하나님에서는 승리. 여기 혼돈이나 공허란 말이 없다는 뜻이에요. 무예요. 비어있다. 허자가 빈 허자잖아요. 텅 비어있다. 없다. 이게 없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하나님 빛이 있으라 했으면 빛이 있었고, 아마 옛날에 그래서 보셔서 기억나실 거예요. 빛이 있으라 하면 빛이 있었고, 물이 있으라 물이 있고, 나무가 있으라 나무 있고, 세상 만물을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여기 하나님이에요. 이 영 위에 이제 하나님을 설명하고 있는데, 놀랍게도 이 설명은 성경 위에는 없어요. 아무도 설명 없어요. 세상에 어떤 책도 이 문제를 설명하는 책이 없습니다.
우리가 생활할 때는 믿든 안 믿든 천국과 지옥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살아야 맞는 거거든요. 그럴 뿐이지 내가 천국이 없다, 지옥이 없다, 이거 나는 결정을 할 수가 없어요. 왜? 내가 확인한 게 아니니까. 내가 눈으로 본 것도 아니고 갔다 온 것도 아니고 알 수가 없어요.
아유, 예.
있다 없다를 내가 그냥 뭐 증명할 수도 없고 알 수도 없는 거지.
두 손을 가지고 지옥 곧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나으니라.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사실 이거 가르쳐 주려고 오신 거예요. 세상에 인간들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오시니까 인간들 중에 지옥이 어떤 곳, 어디에 있다, 어떤 곳이다라는 것을 설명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아무도, 아무도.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이거 가르쳐 주려고 오신 거예요. 다음에. 그래서 성경 마태복음 13장 11절에서 예수님이 천국의 비밀이라고 말했어요. 비밀이라고 자기가 이거 직접 말씀하셨어요. 비밀이라는 건 다 모르는 게 비밀이지 다 아는 건 비밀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예수님이 천국의 비밀이라고 이야기하시고 사도 바울도 천국의 비밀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예수님 이 사람이 왜 오셨느냐? 사람들이 보니까 죽은 다음에 지옥이 있는 것도 모르고 멍청하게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불쌍하잖아요. 그래서 알고 다니는 사람 잘하는 거예요. 아이가 뭐냐고. 이런 지옥 있는 걸 알고.
약할 때 강함 되시네.
해명해주지 못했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친히 깨우치시고 도와주셔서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주 나의 모든 것. 주 안에 있는 보물을 나는 포기할 수 없네. 주 나의 모든 것. 예수 어린 양.
저는 구원을 받았지만 그래도 예수님 하나님에 대해서 더 확실하게 믿음에 대해서 상담을 해주셨는데 정말 감사한 것 같아요. 전에.
그리고 특별히 이 가정을 이렇게 개방해 주셔가지고 일주일 동안 저희 같이 저 같은 자까지도 이렇게 잘 묵을 수 있도록 해주신 우리 형제님 가정에 주님께서 너무나 크나큰 축복을 더해 주시길 바라는 마음 가득합니다. 그리고 함께 이렇게 섬길 수 있고 복음을 위할 수 있는 이렇게 함께 하시는 형제 자매님들이 항상 계셔 주셔서 저희 마음속에, 저 같은 자의 마음속에도 뜨거운 마음을 주님이 불러 일으켜 주시니까 감사를 드립니다. 삶의 궤적 속에서 주님만 드러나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고, 그리고 또 이 귀한 복음 사역이, 전도 사역이 마치는 때까지 저도 함께 기도하면서 동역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을 이렇게 집을 내놓는다는 게 쉬운 건 아닙니다. 저도 2년 동안 저희 집에서 예배를 드린 적이 있어요. 2년간 교회가 그런 경험을 했는데 쉽지 않죠. 그래서 제가 이런저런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아무튼 여수교회가 이 일로 인해서 또 힘을 얻고 또 이번에 구원받았다 하는 분들 꼭 이렇게 교회에 더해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멀리서 이렇게 다들 여수 지역을 복음을 전하기 위해 오신다는 것 자체가 <laughs> 어떻게 그렇게 하실 수 있을까, 너무 <laughs> 대단하시다 하고, 사실 집도 너무 불편하셨을 것 같은데 이렇게 거의 일주일 동안 지내시면서 이렇게 전하시는 게 <laughs> 너무 감사하다는 말밖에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함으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전도 책자 받으신 집에 꼭 복음이 들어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한 권 한 권 돌렸는데요. 또 주님이 또 건강한 육체를 허락하셔서 엘리베이터가 없어도 가뿐하게 잘 다녀왔던 것 같습니다. 첫 해는 의무감으로 또 거두에 또 왔지만 다음번에는 기쁨으로 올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이번에도 17개 교회가 참석했거든요. 이제 기도 제목이 더 늘어난 거죠. 저는 이제 계속 그 부분을 기도하고 있어요. 심방전도에 참여하는 교회들이 어려움이 없고 주님이 크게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라고. 심방전도에 주님이 할 때마다 오셔가지고 함께 하시고 모든 시간을 다 함께 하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리되시도록 무사히 이렇게 마칠 수 있어서 고맙습니다. 그러나 심방전도는 아직 안 끝났습니다. 심방전도 끝나고 마무리하면 지금까지 거의 그랬던 것 같아요. 회원님 남아서 금요일날, 토요일날 또 전도하는 일이 있어서 머물렀다가 늦게 가시는 그런 일이 있는데, 심방전도는 지금 오늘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내일 모레까지 지금 있습니다. 내일 모레 후도자 있죠. 두 명도 교제해야 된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사도행전이 마무리된 게 아니라 여전히 사도행전이 계속 진행되고 있죠. 성령의 역사, 심방전도는 계속되리라는 확신이 있습니다. 왜? 이번에도 예전에도 그랬듯이 이번에도 하나님이 계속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